이번 문제는 고일 이천십육 년 삼월 사십 번 변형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낱말에 쓰인 문제니까요. 첫 문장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린이들은요, 훨씬 더, 훨씬 더 저항하는, 저항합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얘들아, 뭐에 아이들이 저항을 할까요? To giving, 주는 거. 무언가, 즉 어떤 뭐 사물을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사물 주는 거. 아, 싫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치? 자기가 갖고 있는 장난감 다른 사람 준대. 싫어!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뭐보다 싫어요? To 나왔죠? 지금 요렇게 이렇게 병렬된 거야. 주는 게 그들을, 즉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보다도 싫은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에는 그것에 대한 내용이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가게 될 거고요. 여기 주제문입니다. 자, 누구든 관찰할 수가 있어요. 이런 차이점을 분명하게 어린아이에게서. 자, 여러분, 그럼 여기서 이런 차이점이 뭘까요? 이런 차이점은 위에 다른 사람한테 물건을 주는 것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 사이에 분명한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그거를 누구나 다 관찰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읽어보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비록 여러분 일 년 반 살았어요. 애기지, 그치? 완전 어린 애기도 will support. 서로 지지해준대요. 그러니까 일, 이 일 년 반 정도밖에 안 된 아주 어린 아기들도 어려운 상황에서는 그 옆에 있는 애기도 있으면 서로가 도와준다네요. 근데 그렇게 도와줄지라도 하면서 얘랑은 약간 반대말이 들어와야겠죠. 자, 그 애기들은요, are not willing to 동사원형. 기꺼이 뭐뭐 하려 하지 않아요. 공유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들 자신의 장난감을 다른 사람들과. 역시 똑같아요. 도와주는 건 할 수 있어. 그러나 내 거를 다른 사람이랑 공유한다라는 말은 내 걸 다른 애한테 줘야 돼. 그건 싫다라는 겁니다. 계속 연달아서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그 어린 애기들은요, 심지어 그들의 pos, 얘들아, possession이 뭐냐면 여기선 소유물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소유물은 뭐였을까요? 방금 위에 있는 장난감이었겠죠. 얘들아, 장난감을 abandon이 버리답니다. 걔들 심지어 장난감을 버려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버려? 어, 어? 소리를 지르면서 버려요? 아니죠. 소리를 지르면서 버리지 않아요. 어떻게? 이거 내 거야 하고 지키려 하겠죠. 그럼 어떻게? 우리 지키다는 뭡니까? 여기서 방어를 한다니까 defend가 되는 겁니다. 그럼 정답은 몇 번? 사 번으로 checking하면 되는 겁니다. 자, there was no word. 말도 없어요. 내가 들어본 말도 없어요. 내 거야! 보다 더 자주 들어본 말은 없어요. 그만큼 아기들이나, 그죠? 아기들은 뭐를 중요시해요? 소유하는 걸 중요시 여긴다라는 말로서 끝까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사 번이 되는 거예요.